찍을까? 이런 돈, 난 그를 도와주는 건데, 나한테 했어 아, 그럼 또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쟤롤 내가 어제 만들어준 발명품 잘 작동돼? 아 물론 문제는 없었겠지 내 발명품은 완벽하니까 캐롤 좋은 꿈 꿨어? 아 혹시 네가 꿈일기에 대해서 어떻게 써야 할까 봐내꿈에기를 갖고 와봤어 아들 발명품에 아, 대해서, 대해서 얘기해줘 아 근데 얘들아 해서? 나 지금 커피 마시러 나가려던 참이었는데 커피 마시고 나서 꿈에기에 대해서 그리고 발명품에 대해서 얘기해봐도 될까? 그럼 내 카페까지 데려다줄게 아니야 나 혼자 갈수 있는데 나도 커피 마시고 싶어서 당신 너와 카페 가고 싶어 사실 난커피는안 좋아하지만 사실 난 커피를 이미 마셨지라 커피 한잔 할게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와 하기 싫게 할게 너무 좋다. 캐롤, 어, 너 비오는 날이 좋아, 햇살 있는 날이 좋아. 캐롤, 일주일 안에 변하는 사람의 기분에 따라서. 이번 너한테 안 물어봤어. 이번 나도 대답 안 했어. 캐롤, 어느 날씨가 더 좋아? 글쎄, 나는 비오는 날은 우산 쓰고 걸을 수 있어서 좋고, 햇살 있는 날은 소풍 갈수 있어서 좋고, 난둘다 너무 좋은데? 그럼 지금 엉덩으로 소풍. 야. 소풍? 소풍 가자. 너무 좋아. <laughs> 햇살이 예쁜 날에 함께 소풍을 가. 싶어 비가 내리는 날엔 너와 우산을 쓰고 싶어. 사실 못했어. 이런을 만나기 전에 나와 지금의 나는 너무 달라. 라라라라라라라. 이런 내가 바보 같기도 하지만 행복하기만 하면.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나를 버 라라라 라라 을수 없을 마음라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나에게 라 나를 느껴줘 오늘 너무 재밌었어 얘들아 나부터 들어가볼게 자 고마워 너냐너안 들어가니? 난옆 살잖아 ]Sure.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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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먼저 가, 가. 너 먼저 가. 너 먼저, 너 먼저 가 심에 빛나고